네, 여기에 지금 사진이 지금 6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육사 선생님들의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딸은 없고 육형제입니다. 여기 이제 맏이인 이원기 선생님은 육사 선생님 가족들이 17세 되던 해에 이제 대구로 이사를 가셔서 이제 첫 번째 장진홍 의거 사건에 연루가 돼서 감옥에 이 네 분이 이렇게 수감이 되는데, 그때 이제 학생으로 있는 이원조 선생님은 이제 훈방 조치가 되고 세 분은 이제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이원기 선생님도 지금 독립 유공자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원기 선생님은 한학자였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50을 넘기지 못하고 46세 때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원록 육사 선생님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사 선생님은 40세에 북경에 있는 일본 총영상 감옥소에서 이제 순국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원일 선생님은 일제강점기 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유명한 서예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병풍글씨와 난을 잘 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구에 있던 서병호 서예가의 직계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원일 선생님은 서예가로서 굉장히 명성을 날리던 분이었고, 그리고 이원조 선생님은 조선작가동맹 일대 서기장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평론을 하셨고, 다음에 시도 조선일보에 등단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 육사 선생님보다는 사실 이원조 선생님이 먼저 등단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 두 분이 1945년 해방이 되고 난 뒤에 월북을 하게 됩니다. 가족들을 데리고. 그런데 북한에 가서 남로당 숙청 때 결국에는 숙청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박헌영 남로당 숙청 당할 때 이 두 분이 같이 이제 숙청을 당하는데, 이 두 분도 마찬가지 50을 넘기지 못하고 북한에 있는 감옥소에서 돌아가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원창 선생님이 이제 다섯째, 이원창 선생님은 조선일보 편집국장까지 지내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원창 선생님은 6.25 사변이 1950년 터지면서 이제 이원창 선생님이 월북한 두 형님을 찾으러 북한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비행기 폭격에 의해서 폭사를 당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막내 이원홍 선생님은 19세 되던 해, 그 당시에 이제 그 조선미전이라고 지금 같으면 이제 국전인데 조선미전에 이제 입선을 하게 됩니다. 사실 사사를 받지 않은 그런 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천재적인 그런 미술 그런 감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원홍 선생님 입선을 하고 그날 밤에 이제 그 동네에서 잔치를 벌였는데, 예를 들면 뭐 술도 드시고 뭐 떡도 하고 그랬겠죠. 근데 그날 새벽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육형제 분들이 일제강점기에 가장 슬픈 가족사입니다. 정말로 다 50을 넘기지 못하고 다 돌아가셨는데, 그 육사 선생님이 이 육형제들이 살아 계실 때 같이 이렇게 우애가 굉장히 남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원인은 뭐냐면 어머님 되시는 흑일 여사가 육형제들이 모이면 술과 담배를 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담배를 하라고 이야기한 거죠. 지금 같으면 굉장히 파격적인 교육입니다. 그런데 이 육형제들이 같이 그렇게 허심탄회하게 지내다 보니까 경상북도에서도 우애 있는 집안으로 소문이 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호를 여섯 육자에 버두자를 썼습니다. 친구 같은 그런 형제였다. 그래서 지금 육우당이란 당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사 선생님이 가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냐면, 육형제들의 우애 속에서 육사가 가지고 있었던 그 선비 정신은 결국에는 시와 독립운동으로 이어졌지만 어머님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님이 어떤 분이냐 하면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왕산 허위, 서대문 형무소에서 1호로 사형 집행이 됐던 그분인데, 왕산 허위는 전국의 각 의병들이 일어났을 때 의병 총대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지금 이제 구미의 왕산 허위 기념관이 세워져 있지만 그 집안에서 어머님이 이쪽으로 이제 시집을 오신 겁니다. 그 흑일 여사의 교육의 가르침에 의해서 육사 선생님은 그 어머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독립운동과 그다음에 시가 탄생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육사 선생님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언행일치와 지행일치, 이 두 가지가 육사 선생님의 어떤 삶을 좌지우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